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중, 미와 미 동맹국가 경제 단절된 GDP 최대 오십일 퍼센트 타격, 복원 불가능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 일 조선일보 이철민 기자의 스토리입니다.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중국 경제가 미국 경제를 곧 추월한다는 경종이 울리지만 중국 경제는 미국과 동맹국들에 속한 다국적 첨단 기업들의 기술, 제품 의존도가 늘어서 서방 경제권과 광범위하게 단절되면 단기적으로 십오 내지 오십일 퍼센트의 GDP 국내 총생산 타격을 받게 되며 장기적으로도 경제 궤적은 하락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스티븐 G. 브룩스 다트머스대 정치학 교수와 벤 A. 베이클 미 재무부 정책분석관은 미 외교 전문지 포린 어페어즈 삼, 사월 호에 기고한 진짜 강력한 중국 카드라는 제목의 글에서 이같이 분석하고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과 주요 경제관계를 유지하되 중국이 공격적 행동을 취하면 막대한 경제 보복을 당할 것이라는 시그널을 주면서 진정한 위기 순간까지 이 레버리지를 쥐고 영토 팽창주의를 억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트럼프 행정부의 매파는 중국에 대한 고율의 관세 부과를 넘어 아예 중국 경제를 첨단 제품과 기술을 주도하는 미국 동맹국들 경제와 단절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저자들은 중국 경제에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 있는 decoupling은 단 한 차례만 쓸 수 있으므로 평소에는 위기관리에 주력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다양한 열두 가지 디커플링 시나리오에서 중국 경제와 미국 경제가 받는 타격을 추정했습니다. 그 결과 미국, 미국 해군이 먼바다에서 봉쇄하면 중국 경제는 삼십구 점 구 퍼센트 미국 경제는 삼 점 육 퍼센트가 혼란을 겪게 되지만 미국의 경우는 곧 복원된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또 보다 엄격한 잣대를 중국 지디피를 평가하면 미국의 절반 수준으로, 이는 천구백칠십오 년 소련 경제가 최대였던 천구백칠십오 년 미국 경제의 오십칠 퍼센트에 못 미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취임식에서 우리가 빨리 움직이지 않으면 중국이 우리 것을 앗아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현재 트럼프 행정부에서 국방부 정책 담당 차관에 내정된 엘브리지 콜비는 이미 중국 경제가 미국보다 클지 모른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발표된 중국 경제 규모는 십구조 오천억 달러, 미국은 이십구조 달러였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미국이 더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수치로 보면 중국 지디피는 미국 삼분의 이에 달합니다. 그러나 중국 발표가 정확하다고 가정할 때 실제 위성이 촬영한 중국 대륙의 불빛은 상대적으로 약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위성이 야간에 찍은 중국 대륙의 불빛, 전문가들은 중국 정부가 발표하는 지디피 수치에 비해서 야간의 불빛 규모가 작다고 말했습니다. 이 작다는 것은 그마침 예, 신뢰성이 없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